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오글대선 현장입니다. 대표 도넛은 과연 누가 될까요? 공약부터 함께 보시죠.
기호 1번 눌먹입니다. 뭐든 대세를 따라야죠. 크로플, 크룽지 다 눌먹에서 왔죠? 누른다, 먹는다, 맛있다, 끝!
누른다 먹는다 맛없다. 누르는 게 레시피? <laughs> 애는 착해. 도넛은 우유에 말아야 극락이죠? 기호 2번 말먹 뽑아주셔요.
하! 극락은 무슨, 나락이나 가라! 니들이 발악해봤자 내가 근본이거든. 이 몸을 뽑는 게 인지상정! <laughs> 아, 오?
여러분 속지 마세요. 뚫린 도넛이라고 함부로 말하지 마시죠. 얼죽아 마시는 분들 얼죽도 이건 뭐 당연하죠.
쫄? 얼었냐?
개념도 구워드심.
너희 집엔 우유 없죠?
눅눅한 게! 내가 근본이.
넌 가짜야.
아유, 나라니까.
다들 조용! 내가 진짜야! 내가 맛있어!
내가
안 돼! 대한민국을 사로잡을 오리지널 글레이즈드의 대표 레시피를 선택할 순간 소중한 한 표를 던져주세요. 근본을 바로 세울 오글대선 현장이었습니다. 크리스피크림도넛.